골다공증 예방에 좋은 음식 3가지. 건강한 소식을 알려드리는 헬프건강TV입니다. 첫 번째, 칼슘이 풍부한 멸치. 멸치는 칼슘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. 100g당 약 2000mg의 칼슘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는 우유의 약 20배에 달하는 양입니다. 또한 멸치에는 칼슘 흡수를 돕는 비타민 D와 뼈의 구성 성분인 인 또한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골다공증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. 특히 잔멸치는 뼈째 먹기 때문에 칼슘 섭취에 더욱 용이합니다. 두 번째, 칼슘 흡수를 돕는 우유. 우유는 칼슘 함량이 높을 뿐만 아니라 칼슘 흡수를 돕는 유당과 비타민 D가 함께 함유되어 있어 칼슘 흡수율이 매우 뛰어납니다. 또한 단백질, 인 등 뼈 건강에 필요한 다른 영양소도 포함하고 있어 종합적인 뼈 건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, 뼈 형성에 중요한 시금치. 세포에서 발생한 노폐물은 혈액을 통해 심장으로 운반되고 심장은 이 혈액을 폐와 신장으로 보내 노폐물을 배출하도록 합니다. 이를 통해 우리 몸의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